당신의 이름 뒤에는 무엇이 남습니까? 직함이 사라지고 회사가 당신을 지워버리고 나이가 당신의 가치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버렸을 때 과연 당신이라는 존재는 무엇으로 증명됩니까? 이것은 수사적인 질문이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당장 대답해야 할 생존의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의 한 대기업에서 명예퇴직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평균 근속연수 이십오 년, 평생을 회사에 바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들 중 한 명이 말했습니다. 나는 이 회사가 곧 나였는데 이제 나는 누구인가요? 그는 회사 밖에서 자신을 설명할 언어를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명함을 떼어내자 남은 것은 텅 빈 이력서와 저는 예전에 그 회사에서 일했던 사람입니다 라는 과거형 문장뿐이었습니다. 이것이 브랜드 없이 살아온 사람들이 가장 자주 마주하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월급이 나를 증명한다고, 명함이 나를 설명한다고, 학벌이 나를 보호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당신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이 빌려 쓰고 있는 타인의 브랜드일 뿐입니다. 뇌과학은 냉정한 진실을 밝혀냅니다. 프린스턴 대학의 심리학자들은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판단할 때 단 영 점 이 초 만에 첫인상을 형성한다고. 그리고 그 이미지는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정의하지 않으면 타인이 당신을 정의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내린 정의는 대부분 당신에게 불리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뇌는 복잡한 것을 싫어하고 사람들은 당신을 가장 편한 카테고리에 넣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아, 그냥 나이 든 사람이구나. 그냥 은퇴한 사람이구나. 그냥 시간 많은 어르신이구나. 소모품에는 브랜드가 없습니다. 교체 가능한 부품에는 이름이 필요 없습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설명할 수 없다면 당신은 가격으로만 평가받습니다. 동네에 두 명의 부동산 중개인이 있습니다. 둘 다 이십 년 경력입니다. 하지만 한 사람에게만 고객이 몰립니다. 그는 재건축 아파트 전문으로 자신을 정했습니다. 일반 매매도 하지만 그는 재건축 관련 정보를 꾸준히 공부했습니다. 조합 설립 절차, 분담금 계산법, 이주 시기 전략. 카페에 올라오는 질문마다 성실하게 답변했습니다. 삼 년이 지나자 재건축 상담은 저분한테 가봐가 되었습니다. 같은 동네, 같은 경력이지만 선택받는 이유가 달라졌습니다. 브랜드란 유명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특정 상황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일하는 오십 대 경비원이 있습니다. 다른 경비원들과 똑같이 일합니다. 하지만 그에게만 입주민들이 따로 찾아와 물어봅니다. 그는 택배 분실 해결사로 통합니다. 택배 사고가 나면 그는 씨씨티비를 확인하고 배송기사에게 연락하고 입주민과 택배사 사이를 중재합니다. 처음에는 귀찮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매번 기록을 남겼고 해결 방법을 정리했습니다. 지금은 다른 아파트에서도 그를 스카우트하려 합니다. 같은 일을 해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 가치가 달라집니다. 유튜브에서 구독자 이만 명을 가진 채널이 있습니다. 건강 채널인데 조회수가 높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채널 운영자는 매달 협찬 제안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당뇨병 식단 관리로 자신을 정의했기 때문입니다. 건강 채널은 수백 개입니다. 하지만 당뇨 진단받은 오십 대가 실제로 먹는 하루 세끼라는 정의를 가진 채널은 드뭅니다. 건강식품 브랜드가 당뇨 환자용 제품을 출시할 때 담당자는 이 채널을 떠올립니다. 조회수가 아니라 정의가 선택을 만듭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말은 맞는데 나는 뭘 해야 하지? 당신에게도 결핍이 있습니다. 남들보다 느린 부분, 서툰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당신의 브랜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결핍을 극복하는 과정이 당신만의 서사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육아 정보를 공유하는 육십 대가 있습니다. 손주를 키우는 할머니입니다. 요즘 육아법을 배우느라 고생했습니다. 분유 타는 법도 달라지고 이유식 시기도 달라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시행착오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옛날 방식으로 키우다 혼난 썰, 며느리한테 배운 요즘 육아법. 같은 처지의 조부모들이 그의 글에 댓글을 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그는 손주 육아하는 시니어로 통합니다. 출판사에서 책 출간 제안이 왔습니다. 사람들은 완벽함에 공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상처에 공감합니다. 당신의 약점이 정직하게 드러날 때 사람들은 비로소 당신을 신뢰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완벽함은 거리감을 만들지만 약점은 연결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정리해 봅시다. 브랜드 없는 인생이 위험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정의하지 않으면 세상은 당신을 가장 값싸게 정의하기 때문입니다. 경력은 시간의 축적이지만 브랜드는 가치의 축적입니다. 동네에서 요가를 가르치는 두 명의 강사가 있습니다. 한 명은 삼십 년 경력, 한 명은 오 년 경력입니다. 하지만 수강료는 후자가 더 높습니다. 전자는 요가 강사입니다 라고 소개하고 후자는 오십 대 이상 관절 통증 완화 요가 전문입니다 라고 소개합니다. 무릎이 아픈 육십 대가 요가원을 찾을 때 그들은 후자를 선택합니다. 나 같은 사람을 위한 수업이구나. 경력이 아니라 정의가 선택을 만듭니다. 솔직히 말해봅시다. 이 나이에 새로 배우는 건 쉽지 않습니다. 젊은 사람들처럼 빠르지도 않고 새로운 걸 시작하는 게 두렵기도 합니다. 하지만 새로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이 이미 해온 것, 이미 알고 있는 것을 정리하면 됩니다. 생활 속에서 브랜드를 만든 사람들을 보십시오. 동네 노인정에서 스마트폰을 가르치는 칠십 대, 매주 목요일 냉장고 파먹기 레시피를 올리는 오십 대 주부, 손님 이름을 기억하는 육십 대 바리스타. 이들에겐 공통점이 있습니다. 거창한 걸 한 게 아니라 작은 것 하나를 일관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아직 브랜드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다면 지금까지는 선택받지 않아도 괜찮은 환경에 있었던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환경은 변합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을 정의하는 사람과 타인에게 정의당하는 사람입니다. 전자는 기회가 왔을 때 선택받고 후자는 기회가 와도 인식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어느 쪽입니까? 당신의 이름을 검색했을 때 지금 떠오르는 이미지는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다면 당신은 아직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적어도 시장에서는 말입니다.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은 아직 정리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마케팅 이론의 칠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메시지를 기억하려면 최소 일곱 번은 들어야 한다는 법칙입니다. 하지만 브랜드는 더 많은 반복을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당신에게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잔인하게 들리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일로 바쁩니다. 당신의 존재를 인식하고 기억하고 신뢰하게 만들려면 끊임없는 일관성이 필요합니다. 한 번이 아니라 백 번, 천 번 반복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조금 숨이 찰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아직 아무것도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시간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흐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귀해지고 어떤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싸집니다. 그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브랜드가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사람들은 구십 퍼센트의 평범함 속에서 십 퍼센트의 독특함을 기억한다고. 당신이 모든 면에서 특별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 하나 명확하게 다른 지점만 있으면 됩니다. 차이는 미세합니다. 하지만 그 미세한 차이가 브랜드를 만듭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의 실업률은 낮아 보입니다. 하지만 체감 실업률은 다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 채 불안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들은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브랜드가 없어서입니다. 같은 경력을 가져도 어떤 사람은 기회를 받고 어떤 사람은 지나쳐집니다. 같은 나이를 먹어도 어떤 사람은 더 귀해지고 어떤 사람은 더 외면받습니다. 오직 당신만이 당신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다른 누군가가 당신을 정의해주길 기다리지 마십시오. 세상은 명확한 것에만 반응합니다. 당신 이야기를 이제는 정리해도 괜찮은 시점입니다. 어떻게 정리합니까? 첫째, 이미 증명된 행동 하나를 찾으십시오. 당신이 실제로 해본 것, 결과를 만들어 본 것 말입니다. 둘째, 과거의 나 같은 사람을 정하십시오. 당신이 겪었던 문제를 지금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당신의 고객입니다. 셋째, 절대 타협 안 한 선택을 만드십시오. 돈을 덜 벌어도 당신이 포기하지 않는 원칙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당신의 브랜드입니다. 넷째, 지루할 정도로 반복하십시오. 같은 메시지를 같은 방식으로 계속해서 보여주십시오. 이것이 브랜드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거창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을 정의하지 않으면 세상이 당신을 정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당신을 나이 든 사람, 은퇴한 사람으로 정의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스스로를 정의하면 다릅니다. 나는 삼십 년 경험을 가진 실전 조언자다. 나는 실패를 통과한 선배다. 나는 이 분야에서 독특한 관점을 가진 전문가다. 이렇게 정의하면 세상은 다르게 반응합니다. 당신의 이름 뒤에 무엇이 남을 것인지 지금 이 순간 결정하십시오. 명함이 사라진 후에도 남을 것은 바로 당신의 브랜드입니다. 브랜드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미 해온 것을 정리하는 데는 하루면 충분합니다. 당신이 지금 이 순간 당신을 정의한다면 시간은 당신의 편이 됩니다. 왜냐하면 브랜드는 시간이 지날수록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당신이라는 브랜드를 정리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당신이 이 세상에서 아직 필요한 사람으로 남는 방법입니다. 더 많은 지혜는 지혜수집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